안녕하세요. 바이키 양재점입니다. 오늘은 티티카카 Y와 X 16인치, 20인치 트라이폴드를 타고 잠실선착장에서 양수역까지 라이딩을 하기로 했습니다. 거리는 약 33km 정도 나오고요. 양수역에 도착해서 전철로 서울로 다시 복귀하는 일정입니다. 사프님이 어디 계신가? 안녕하세요, 사프님. 사프님도 오셨군요. 자, 오늘의 목적지는 양수역입니다. 양수역까지 잠실에서 출발해서 양수역까지 가서 지하철로 점프하는 서울까지 그런 목적지입니다. 오늘 라이딩 자전거는 티티카카 큐브 16인치, 티티카카 큐브 I 20인치, 그리고 사프님, 그리고 정욱씨, 이렇게 라이딩할 예정입니다. 자, 오늘 동대문 양재점 또 모였습니다. 저희 마스코트님은 오늘 쉬는 날이라서 휴식을 취하러 갔고요. 자, <laughs> 사프님 오늘 어떻습니까? 오늘 목적지는 양수역입니다. 양수역. 양수역 처음 가신다고 하셨는데 풍경이 아주 좋아요.
양수역은 진짜 처음 가. 그때 옛날에 미사리 한번 가보고 그거밖에 없는데 이번에 양수역까지 갔는데 솔직히 살짝 걱정은 되긴 해요.
네, 맞아요. 네. 거리가 좀 멀어서.
네, 거리가 또 멀기도 하고.
네.
그래도 일단은 안전하게 한번 갔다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오버하지 않고 그대로 유지하면서.
화이팅입니다. 네. 네.
파이팅입니다. <laughs> 자, 정욱씨 오늘 각오 한마디 하시죠. 오늘은 거리가 멉니다.
오늘은 뭐 처지지 않고 완주하는 게 목표입니다.
네. 네, 정욱씨 처질까봐 먼저 빨리 지금 가세요. 정욱씨가 좀 느려요. 그래서 <laughs> 먼저 출발시키겠습니다. 자, 오늘도 정욱씨 같이 화이팅입니다. 안전하게 조심히 즐겁게 하나 둘 셋 화이팅! 출발하시죠. 출발! 우리도 천천히 출발해 보시죠.
이거 같이 한번 딱 따라.
화이팅! 밟으세요. 오르막입니다. 사프님 우아한 자태의 사프님 가십니다. 우아한 자태. 요즘 사프님이 더트 점프 연습을 한다고 더트 점프용 바지와 신발을 사셨다고 합니다. 여기가 아이오고개예요. 아이오고개 가시죠.
아, 여기
여기 그렇게 길진 않아요. 응?
왜 갑자기 왜 이렇게 쉽죠? 고개가?
쉽다고요?
네.
<laughs>
속력이 늦어서 그런가?
네, 지금 느리게 가고 있어요, 혼자.
아, 그렇구나.
<laughs>
<laughs>
힘듭니까 벌써?
아직은 괜찮습니다.
아직은 괜찮아요.
그때 에어 P9 탈 때 진짜 힘들었는데.
3분의 1 왔어요, 3분의 1. 아, 그때는 좀 빡세게 달렸죠.
아, 그때는 좀 빡세게.
네, 그러니까 힘든 거고. 이 대화가 될 정도는 엄청 편하게 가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laughs>
진짜 사방 라이딩이네. 그냥.
오늘 정욱 씨를 위해서 천천히 달리고 있습니다. 와, 잘 올라가시네요. 오라이.
여기 마지막이에요. 네, 좀만 더 가면 돼요.
좀만 더 가세요. 저는 지금 사프님 자전거를 타고 있는데요. 바꿔서 타고 지금 가고 있어요. 진짜 사프님 자전거는 가죽 그림, 가죽 안장, 그리고 앞뒤 거리를 엄청 줄였습니다. 그래서 허리를 이렇게 세워서, 허리를 좀 세워서 타는 스타일로 만들어 놨고요. 그러니까 이 자전거 세팅은 지금 샤방샤방 스타일로 맞춰놓은 세팅입니다. 세팅을 어떻게 맞추느냐에 따라서 약간 레이싱 스타일로 탈 수도 있고 그냥 정석으로 탈 수도 있고 이렇게 좀 더 편하게 샤방샤방 탈 수 있는 세팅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안장도 푹신푹신하고 사부님 엄청 편합니다.
20인치 느낌 어때요?
안장을 너무 높였어요 지금.
<laughs> 아, 높다 높다 진짜.
아, 어쩐지 뭔가 좀. 이게 20인치가 확실히 크기가 엄청 크네요 이게.
그죠? 느낌이 완전 다르죠?
네.
16인치랑은 또 완전 달라요. 네.
근데 확실히 이게 주행감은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주행감, 안정감이 상당히 뛰어나고 힘도 잘 받아주죠, 밟았을 때.
네. 네. 네, 그냥 퉁퉁 밟았는데 진짜 20인치
제가 휠 사이즈가 커서 그런지 힘이 좀 다르고.
네, 맞아요. 네, 진짜 그렇습니다. 네. 의자를 앞에 가서 좀 우리 조정하고 가죠. 저도 좀 낮춰야 될 것 같아요. 네.
좀 많이 높은데.
네, 저 앞에서 잠깐 의자를 좀 맞추고 다시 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큐브 20인치 Y, 큐브 16인치 X. X가 좀 귀엽긴 합니다. 자, 달려보시죠. <laughs> 역시. <laughs>
이게 확실히 휠베이스가 좀 더 긴 게 좀 차이가 나긴 나네요.
네, 맞아요. 뭔가 일단 안정감 좋아요. 안정감이. 네, 힘쓸 때도 그렇고 센싱할 때도 그렇고.
비교했을 때는 살짝 조금 힘을 써야 될 것 같아요.
약간 네, 초반 스타트나 이런 게 이제 조금 둔하긴 하죠.
네, 네.
16인치에 비해서. 근데 속도를 붙여놓으면 그때는 뭐 10인치가 낫습니다.
수명으로 딱 적당한
네, 맞아요. 아, 이제 보니까 우리 사포님도 허벅지가 엄청 두껍네요. <laughs> 아, 파워가 좋습니다. 파워. 자, 가시죠. 사포님. <laughs> 와, 전기 자전거 엄청 빠르네요. 자, 여기서 전력 질주 한번 할까요? 아우토반이에요. 차로 따지면 여기 지금 아우토반. 자, 사포님 쏩니다. 끝까지 쏘세요. 조그마한 바퀴라고 무시하면 안 됩니다. 라이더의 힘이 아주 세면 엄청 빠르거든요. 자, 한번 달려볼까요, 저도? 이 정도 속도면 30은 나오겠죠? 사포님 더 쏴야 돼요. 아직 많이 남았는데. <laughs> 진짜 깁니다, 여기 길이. 팔당대교 밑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제 곧 팔당대교를 건너겠습니다. 팔당댐 쪽에 왔는데요. 여기서 저희는 초계국수를 먹고 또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메뉴는 초계국수입니다. 요거 3개하고 주먹밥 이렇게 주문을 했습니다. 와, 초계국수 벌써 나왔습니다. 와, 양이 대박이고요. 엄청 시원하겠네요. 오늘 아침엔 추웠는데 점심 되니까 너무너무, 예, 지금은 엄청 덥습니다. 다들 땀을 많이 흘려가지고 이걸로 에너지 보충하고 또 달려보겠습니다. 자, 드시죠. 맛있게. 야, 주먹밥. 뭐 주먹밥 하나가 밥 한 공기인데요. <laughs> 이거 엄청 크다. 자, 라이더들은 많이 먹어야 됩니다. 힘드니까. 자, 먹어보겠습니다. 네, 많이 드십시오. 오늘 초계국수 처음 먹는 정욱씨 맛이 어떻습니까?
아, 진짜 시원하고
시원하고 <laughs> 맛있어요.
맛있네요.
<laughs> 라이딩하고 먹으면 뭐든 다 맛있죠, 진짜. 네, 진짜 맛있습니다. 네, 사부님도 많이 드십시오.
네, 없어, 없어.
네, 많이 드세요. 자, 밥을 다 먹었고 이제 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수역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팔당대교를 지나서 양수역을 향하고 있습니다. 가다 보면 이런 멋진 카페도 있고요. 저는 지금 정욱씨의 큐브X 핸들 일자바 S바 튜닝 모델을 타고 있는데요. 일단 느낌은 상체가 조금 더 숙여지고 스포티한 자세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모델은 좀 달리겠다, 속도를 더 내고 싶다 하는 분들에게 적합한 세팅인 것 같습니다. 자, 출발해 갑니다. 팔당댐을 지나고 있습니다. 웅장하죠? 팔당댐. 네, 자전거 도로에서 내려다보면 아주 멋있습니다. 봉안터널이라고 첫 터널을 지나고 있습니다. 우! 시원하고 여름에도 여기는 정말 시원합니다. 와, 자, 오, 시원해. 첫 번째 터널을 지났습니다. 와우. 여기 연꽃을 키우고 있는 그런 데도 있고요. 우와, 이런 꽃. 여기도 웬 식당이 있네요. 돌미나리즈. 와, 일산역까지 왔네요.
드디어 두물머리에 있는 철교까지 왔네요. 네. 와, 예쁘다. 와. 아. 자, 여기 양수역까지 왔습니다. 드디어 양수역에 도착했습니다. 됐습니다. 와, 자전거집도 있고, 뭐 편의점도 있고, 서울에서 여기까지 또 찍고 또 서울로 타고 가는 사람도 많아요, 보면. 네. 자, 이제 지하철을 타고 양수역에서 저희는 옥수역까지, 저희 사프님은 또 왕십리까지 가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밀어서 지하철 끝쪽으로, 끝 아니면 앞에 제일 뒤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곧 열차가 들어온답니다. 곧. 자, 제일 끝으로 왔습니다. 철컥철컥. 이렇게 점프형으로 이런 자전거는 아주 아주 좋죠, 아주. 자, 전철에 거치하고 이렇게 앉아서 갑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